오늘은 루메나 X3 캠라이트를 리뷰해봅니다. 최대 밝기 900루멘이라 타사 모모 제품과 고민하다 조금 더 밝은 요걸로 득템하였습니다. 타사 제품보다 큰 차이는 아니지만 배터리 용량이나 광량 등이 조금씩 앞서더군요. 제일 관심가는 스펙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집중광 최대 밝기가 900루멘입니다. 낚시 좋아하는 분들과 야간 산행 즐기시는 유저들은 좋아할 만한 제품입니다. KC 인증이고 1년 무상 AS가 됩니다. 오래 사용하실 분들은 역시 정식 수입 제품이 좋겠습니다. 최대 사용 루멘 낮은 빨간불은 80시간인데 대충 4, 5일 정도네요. 케이스는 하드해서 여간해선 라이트 파손은 안 될 것 같아 보입니다. 요 실리콘 케이스는 별도 5,000원에 판매하길래 구매해서 넣었습니다. 헤드램프 당연되는데 보통은 캠라이트로들 많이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두께는 2cm 정도네요. 생각보다 아담합니다. 지포랑 비교해보면 크기가 잘 구별됩니다.
퀵 가이드 요것만 알아도 사용하기 충분합니다. 정식 설명서는 장황합니다. 언어도 우리말, 영어, 중국어입니다. 그냥 일반적인 내용이라 패스합니다. 사실 이 제품은 낚시 좋아하는 지인 형님이 하도 좋다고 하셔서 구입해봤습니다. 제품은 무난합니다. 많이 팔리는 데는 분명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미니 카라비너를 이용해 줄에 걸어 놓으면 캠핑 때 좋겠습니다. 다양한 활용이 가능해 보입니다. 퀵 가이드가 잘 설명되어 있어 저도 요검 따라해보니 별로 다루기 복잡하지 않고 쉽습니다. 전원 2초 누르면 배터리 표시됩니다. 더 누르면 밝기 조정됩니다. 옆에 모드 버튼 누르면 다른 광으로 변환되고 간단합니다. 복잡한 매뉴얼 싫어하는 직관적인 거 좋아하면 추천입니다. 익숙해지는데 5분이면 충분합니다. 요 레드 등은 빛에 민감한 낚시맨들에게는 상당히 유용하겠습니다. 레드도 3단계 변환 가능하니 좋아 보입니다.
지금 영상 찍으며 처음 써보는 아재인데도 별로 복잡하지 않습니다. 요확산광도 역시 3단계 조절되고 좋습니다. 손에 익숙해지려면 역시 이곳저곳 누르면서 감을 익히면 됩니다. 자동 센서 등을 이용하려고 읽어보고 있습니다. 알아냈습니다. 모드 등을 3초 누르고 있으면 뒤에 파란불이 들어오며 자동 센서를 알려줍니다. 캠라이트 쓰면서 낚시할 때 좋겠습니다. 한 손으로 끄고 켜니 좋습니다. 모드를 2초간 누르면 센서는 해제됩니다. 주요 기능을 익히는데 5분이면 아재들도 충분합니다. 사실 설명서 분실해도 몇 번 만지작거리면 금방 익숙해지겠습니다.
캡에 끼우고 각도 조절도 되고 괜찮아 보입니다. 오, 900루멘 괜찮네요. 꺼진 상태에서 전원 3초 누르면 SOS 됩니다. 깜빡 기능 하나를 빠뜨릴 뻔했습니다. 세 가지 모드로도 다 SOS 됩니다. 헤드램프로도 사용됩니다. 다만 착탈이 좀 빡빡합니다. 길들여지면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 이 제품 최대 장점이 각도 조절이 자유로운 점인 것 같습니다. 캐리비너로 텐트 위에 설치해도 잘 써먹겠습니다.
별도 5,000원 판매하는 실리콘 케이스를 씌우면 파손이나 스크래치에도 보호되고 좋습니다. 좋아 보입니다. 요건 별도 구매라 아쉽습니다. 버튼 작동 역시 이상 없이 잘 됩니다. 충전은 뒤에 C타입으로 합니다. 뚜껑 안 빠지게 잘 연결해놨네요. 배터리 잔량과 충전 잔량을 표시하고 제품 만들며 꽤 신경 써서 만든 듯 합니다. 이만하면 야외에서 잘 써먹겠습니다. 루메나 사용법 다른 유튜브 찾아봐도 영 맘에 안 들어 결국 직접 찍게 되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또 다른 EDC 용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